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구월 구일 목요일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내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접하였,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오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우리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형제들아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형제들아 라는 말을 쓸 때 무슨 뜻인지 아시죠? 기원이 같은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둔, 또 하나님을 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이런, 이런 의미인 거죠. 너희가 나와 같이 되었은즉 나도 너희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맨 처음에 갈라디아에 왔을 때의 이야기를 합니다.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들의 복음을 전한, 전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자신의 육체의 연약함이 시험하는 것, 갈라디아 사람들을 시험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성경에서 고린도 전후서와 같은 곳에서 사도 바울은 특별히 자신 안에 어, 육체의 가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육체의 가시가 있고 또 사단의 수단이라고 말하는 자신의 육체의 연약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것이 무엇인지 사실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어, 간질이나 또 오늘 이렇게 갈라디아에서는 큰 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너희 눈이라도 빼어서 나에게 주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어, 뭐, 안, 눈에 관련된 어떤 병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사도 바울이 하나님에게서 이렇게 받은 어떤 육체적인 가시가 있고 그 육체적인 가시가 사도 바울을 겸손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하게 하는 것, 그래서 그것이, 어, 그것을 보는 사람이나 경험하는 사람들에게는 시험거리가 되어지는 것. 그렇지만 갈라디아 사람들은 그 사도 바울의 그 연약함을 보고도 업신여기지 않고 거절하지도 않고 오히려 사도 바울을 천사, 하나님의 천사처럼 또 예수 그리스도까지 영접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사실은 그들의 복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은 사실은 이 영접한다라고 말하는 hospitality라고 그러죠. 이렇게 호의 또 접대 이런 복입니다. 그래서 가끔씩 강조하지만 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나그네를 대접해라 라고 말하는, 왜냐하면 너희가 나그네였으니까. 너희 조상 아브라함이 어, 손님을 접대하는 중에 자신도 알지 못하고 천사를 사실은 섬겼다라고 말하는 그 복이 있습니다. 이 복, 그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지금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 내가 참말인데요. 이제 그 다음에 계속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어, 복음에 대한 이야기, 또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라는 것을 말할 때 이것이 자연스럽게 지금 갈라디아 교회의 혼란의 상황 가운데에서는 질책이 되는 거고 징계가 되는 거고 또 경고의 말씀이 되는 거죠. 이제 그것에 대한 마음 아픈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참 복음을 전하고 너희들이 그것을 받고 우리의 교제가 목숨이라도 나눠줄 것 같은 그런 깊은 신뢰가 있었는데 어쩌다가 우리가 이렇게 서로 다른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누구의 복음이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를 이야기하고 논쟁하는 사이가 되었느냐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내 육체의 연약함을 너희가 존중하고 나를 하나님의 천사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영접하였는데 어찌하여 지금은 원수가 되었느냐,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두 번째에서는 이제 그들 이 거짓 교사들이죠. 너희들의 열심을 내는 이유인데요. 좋은 뜻이 아니고 오히려 너희들 이간시켜서 그들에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랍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들에 대해서 열심을 내게 한다는 그들의 종이 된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너희들을 이간질시키고 또 너희들을 거짓 복음으로 너희들을 속여서 너희들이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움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섬기고 그들의 종이 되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일에 대한 열심을 사모하는 것은 너희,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다라고 말하면서 너희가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처음 들었을 때에 그 복음이 너희들에 가져다주는 자유롭게 하는 그 힘, 또 하나님의 영이 너 안에, 너희 안에 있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게 했던 그 경험, 그 좋은 일에 대한 열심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거짓 교사들의 열심은 너희를 이간시켜 그들을 섬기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 사도 바울은 갑자기 호칭을 형제들아에서 자녀들아라고 부릅니다. 자신이 복음을 통하여 잉태한 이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 자녀들아라고 부르면서 그것을 자연스럽게 이 해산의 수고라고 말하는 어머니의 모습으로 연결시킵니다. 너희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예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라고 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은 이제 창세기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형상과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반역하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잃어버린 또 아니면 깨어져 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이 어떤 것인지를 드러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래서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독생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나타내셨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하나님의 형상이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셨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타락으로 인하여 깨어져 버린, 잃어버린 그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인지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내 주셨고 우리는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나가게 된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다라고 하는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뜻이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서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내어줌과 섬김이죠. 네, 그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이 성화라고 하는 이 과정에 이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닮아가는 과정인데 그 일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다시라고 말합니다. 내가 맨 처음에 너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 너희들을 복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아들로 또 자녀가 되도록 너희를 영적으로 낳았다면 이제 그 그렇게 낳은 아이가 자라서 성인이 되어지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해산을 할 때의 그 순간의 고통보다 사실은 더 큰 고통을 경험하고 너희들을 서포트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은 부모의 삶을 살 때 이, 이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해산할 때의 수고도 있지만 사실은 기르면서 수고하는 그 수고는 다른 종류의 수고지만 훨씬 더 마음고생도 심하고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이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의 수고를 감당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라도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라고 말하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지금 글로 쓰지만 사실 너희들과 함께 있으면 좋겠다 라는 표현을 쓰고 내 언성을 높이려 한다라는 것은 이제 가르치는 것이죠. 너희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 것인지 그것을 말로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뜻입니다. 소리를 지른다 이런 뜻이 아니고 내가 너희들에게 말로 너희들의 상황과 형편과 또 내가 처음 전했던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리마인드 해주고 다시 교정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갈 수 있도록 격려하면 참 좋을 텐데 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죠. 그 이유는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데 이제 이 의혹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듣는 것과 내가 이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너희들이 어떤 형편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어서 어, 말로 직접 얼굴 대 얼굴로 했으면 참 좋을 텐데 라는 마음을 어, 또다시 해산하는 어머니의 마음과 연결시켜서 내가 너희들을 보고 싶다. 그리고 너희들과 직접 너희들의 형편을 내 눈으로 살펴보고 또 너희들을 격려하고 또 지적할 부분들이 있으면 지적하고 회복할 부분이 있으면 회복하고 싶다라는 그 사도 바울의 어떤 양육하는 마음, 그 마음이 잘 담겨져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해 해산의 수고를 하고 너희를 책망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바울은 스스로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라고 부르는 육체적인 질병을 가지고 있었다. 일반적으로 간질병으로 추정된다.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을 때 발작이 일어났을 것이다. 자신의 처절하고 연약한 모습이 자신이 사역하는 이들의 눈 앞에서 숨김없이 보여졌을 것이다. 이때 그 약함을 갈라디아 교회는 사도 바울을 비난하거나 무시하는 근거로 삼지 않았다. 그들은 바울의 육신이나 인간적인 모습을 본 것이 아니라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집중했다. 그래서 바울을 사도의 복음의 사도로 인정하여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의 메신저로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을 인정하고 섬겼다. 그것이 갈라디아 교회의 복이었다. 그러나 거짓 교사들의 거짓 복음이 갈라디아 교회를 어지럽혔다. 바울은 그들을 책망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다. 신뢰관계가 이제는 비난과 비판, 정죄하는 듯한 분위기가 되었다. 사도 바울의 마음이 느껴진다. 이 마음이 목회하면서 자주 느끼는 마음이기도 하다. 그러나 참된 말을 멈출 수는 없다. 처음 품은 마음이 오래 갈 수 있기를 기도할 뿐이다. 처음 부르심, 처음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속할 수 있기를 기도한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참된 말과 거짓말, 거짓된 말의 차이는 누구를 위한 말인가에 있다. 참된 말은 진리를 말하며 하나님과 타인을 향하여 자기를 죽이고 자아를 내려놓는다. 거짓된 말은 상대를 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를 위한 말이다. 타인의 유익을 위해 하는 말이나 조언처럼 느껴지지만 그 말을 통해 자신을 상대보다 낮고 높은 존재로 드러낼 때 사실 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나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하나님을 드러내는지, 상대를 높이고 나를 낮추고 상대를 세우는지, 아니면 결국은 내 유익을 위한 말인지. 나는 좋은 일에 열심을 내기를 원하고 좋은 말을 하기를 원한다. 그 열심의 열매가 상대를 높이고 상대를 세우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기를 기도한다. 내 자신이 감추어지는 것에 속상해 하지 않기를, 섬기고 수고하고 잊혀져 버리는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하나님이 나를 알고 나를 기억하시기 때문에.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다시 해산의 수고를 감당해야 한다. 처음 복음이 전달되고 복음으로 생명을 낳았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수고했던 그 수고를 또 그 수고보다 훨씬 더 어려운 수고를 다시 감당해야 한다. 두 번째 해산의 수고는 더 고통스럽고 더 더디며 열매를 맺는 것이 어렵다. 함께 교회를 이루는 교우들과 이 다시 해산의 수고를 가지고 씨름한다. 이미 듣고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복음을 살아내고 성숙하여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데까지 이르는 그 길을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는 길보다 훨씬 더 힘들고 어렵게 걸어가야 한다. 나는 먼저 이 길을 가야 하고 또 나 또한 도달하지 못하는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것을 나눠야 하고 또 그 길을 함께 가야만 한다. 때로는 가르치고 때로는 배워야만 가능한 길이다. 하지만 꼭 가야 하는 길이다. 그리스도의 형상은 섬김과 낮아짐 속에서 나타난다. 하나님의 사랑과 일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에만 나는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낮아질 수 있다. 주님은 이 믿음으로 자신을 비우셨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붙들고 결국에는 높이셔서 만민의 입으로 그를 주님으로 고백하게 되는 그날을 소망하셨다. 나 또한 이 믿음의 길을 간다. 나를 낮추고 낮아지고 비워야 한다. 주님 앞에서 묵묵히 충성스럽게 가야 하는 길, 그 길을 가야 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함께 이루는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안의 관계를 위해 기도합니다. 서로의 연약함을 탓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복음을 받고 복음을 담고 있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천사로 인정할 수 있는 관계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고 섬기듯이 서로를 향하여 섬기고 서로를 높이는 성숙한 관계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그의 낮아지심과 비우심, 섬김과 고난 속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나와 교우들이 이 낮아짐과 겸손, 비우심과 섬김의 삶을 사는 교회됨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신을 주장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장하며 자신을 섬기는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참된 말을 하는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눈이라도 빼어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랑의 관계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추상적이고 막연한 것이 아니라 경험되고 실천되어질 수 있기를, 기도가 응답되어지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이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